네, 안녕하세요. 타로를 봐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타로는 데이트가 있었다면 데이트를 어떻게 했을지, 그리고 앞으로의 그 사람과 데이트는 어떨지, 그 사람의 심정과 본인의 심정에 대해서 알아봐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게 첫 번째가 제 먼데 있잖아요. 이게 노란 돼지고요. 이게 하늘색 돼지, 오렌지색 돼지, 이게 블루 돼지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 일, 이, 삼, 사로 골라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자, 우선 카드를 골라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카드가 뜬금없이 튀어나오긴 하는데 카드가 좀 뜬금없이 튀어나오긴 했어요. 그리고 어, 다 흘렸다. 좀 정리 좀 할게요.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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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거.
자, 그러면 이렇게 두고, 자, 첫 번째, 이 노란 돼지를 골라주신 분의, 이 노란 돼지를 골라주신 분의 리딩을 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음. 첫 번째 노란 돼지를 골라주신 분의 리딩은 어, 우선 이건 좀 놔둬놓고요. <clears throat> 아, 우선 이번 데이트에서 어, 조금 서로가 얻은 것이 있었다라고 나오거든요. 이번 데이트에서 어, 얻은 것이 있었고 또 이제 같이 있어서 또 행복했고 좋았고 또 그런 느낌들 때문에 다음에 또 만나고 싶은 생각을 서로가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것을 골라주신 분 여성분이시라면은 뭐 비 오는 날에 같이 우산 들고 나가서 이제 뭐 파리바게뜨 이런 데 가가지고 어, 빵 같은 거나 아니면은 칼국수 같은 거 비 오니까 먹어줬어요. 오늘 한번 만났을 그런 가능성 좀 보이시는 것 같아요. 우산, 우산이 보이는 거 보여가지고 이게 예, 꽃날, 꽃 때문에 날리는 우산이긴 한데 또 이렇게 우산 계속 들고 있는 거 보면은 비가 왔는 오늘 같은 상황에서 데이트를 해줬을 가능성이 좀 높으신 분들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같이 만났을 때 좋아서 어, 수학이 되게 많았던 게 맞고, 다음에 또 만나자고 이제 얘기도 하고 마치고 이제 이렇게 잘 간 케이스고, 잘 집에 들어간, 서로가 잘 집에 들어간 케이스고요. 어, 또 보니까 집에 들어가서 잠 되게 잘 주무시는데 좀 꿈을, 악몽을 좀 꾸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긴 해요. 악몽이 뭐 그렇게 심각한 악몽까지는 아니고 살짝 좀 악몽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정도의 그런 꿈들을 좀 꾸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어, 요새 좀 악몽을 꾸고 있다. 본인이 이제 생각하는 여성과 만나기가 힘드니까 이분도 본인이 생각하는 이성이 맞으시대요. 하지만 그분과는 만나기가 힘드니까 그것 때문에 자꾸만 다른 생각이 들어서 계속 계속 이런 게 리플레이 리플레이 되잖아요. 맞죠? 본인이 진짜로 보고 싶은 사람을 못 만나고 두 번째로 보고 싶은 사람을 계속 만나고 있으니 세 번째 또는 두 번째, 사실 두 번째의 가능성이 높아요. 세 번째 가능성도 있고요. 두 번째나 세 번째 순위에서 이 순위랑 삼 순위를 만나고 있어야 하니 본인으로서는 되게 이렇게 좀 어지러운 마음이 드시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또, 어, 또, 어, 그걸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여성분께서 되게 독하게 나오시는 거예요. 이분이 되게 독하게 나오시니까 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내가 얘를 잡아서 이제 결혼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뭐, 뭐 같이 살아야 되나? 아니면은 뭐, 뭐 여친 남친이라도 해야 되나? 뭐 이런 느낌이실 것 같긴 해요. 미리 뭐 여친 남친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수는 있겠지만 그러신 것 같아 보이고, 지금 이월달 운세를 보니까 초반에 이제 초반에도 좀 이렇게 미묘하던 게 잡혀가는, 가닥, 가닥이 잡혀가는 그런 느낌에서 어, 중순으로 좋은 것 같아요. 중순 좋고, 말에 조금, 음, 음, 어두운 곳에, 아니면은 밤에 좀 눈을 많이 뜨고 있을 것 같아요. 밤에 눈을 이렇게 뜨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뭐 설레거나 아니면 너무 뭐 미디어에서 뭐 재밌는 게 너무 많거나 하기 때문에 후반기에는 이제 재밌는 게 많은 그런 건가 봐요. 본인한테서는 되게 재밌는 게 많은가 봐요. 그래서 후반에 되게 잠을 못 주무실 수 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두 사람의 상황을 보니까 어, 어, 음, 여기서 임금 카드가 나와줬으면은 어, 좋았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입신양명 카드가 나와서 음, 본인이 어떻게든 입신양명 하려는 이기적인 마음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요새 들어서. 그냥 이제 말이 아니라 그냥 말이나 말을 모는 사람 뭐 그런 하직이 아니라 좀 입신양명해서 좀 좋은 직종이나 아니면 돈을 좀 더 벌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고, 어떻게 봤을 때는 요 근래 들어서는 본인에게 여우 같은 면모보다는 곰 같은 면모가 더 많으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좀 잠자는 지게구처럼 느긋해진 면이 있으신 것 같다라고 하세요. 뭐 본인 원래 성격이 느긋하신 분이 아니신데 느긋하신 성격으로 가시는 것 같다라고 첫 번째 노란색 카드를 골라주신 분의 리딩을 다 봐드렸어요. 자, 그럼 여기 붙여놓고요. 어, 잠시만요. 이렇게 다 놔두고 놔두고 음, 어, 잠시만요. 이렇게 놔두고. 자, 두 번째 카드가 무슨 색상이었냐면요. 어, 이게 잠시만요. 이게 하늘색 맞죠? 네, 하늘색 카드거든요. 하늘색 카드를 골라주신, 하늘색 돼지 이걸 골라주신 분의 리딩을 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아, 지금 육 분이죠? 육 분이면 어, 두 개만 봐드리고 나머지 두 개는 잘라서 또 봐드려야 될 것 같긴 해요. 다 보이시나요? 어, 자, 두 번째 데이트를 하신 분, 두 번째 데이트를 하신 분, 음, 자, 보시니까, 아, 봤을 때 서로가 되게 어색했대. 그 마음이 되게 오늘, 요번에 데이트를 하셨으면 그게 되게, 아, 진짜 되게 어색하네라는 생각 들 정도로, 그래서 말을, 말수가 좀 적었다라고 많이 보여주신 것 같아요. 아주 되게 느끼는 게 많았고 서로를 되게 되게 사랑하는 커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분들은 그냥 데이트를 이번에 이거 이 번 골라주신 분은 그냥 이분이랑 데이트하신 분이랑 그냥 사귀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음 서로가 되게 조금 쑥스러워하면서 되게 어색하면서 만난 사이가 많은 것 같고, 많은 대화도 오가지 않았는데도 되게 되게 따뜻하게 보내셨을 수 있는 그런 게 나와 있으신 것 같아요. 따뜻한 분위기. 또 추웠지만 뭐 이제 뭐 이렇게 틀어 놓으셨나 봐요. 전기장판이든 틀어 놓으셔가지고 되게 따뜻하게 이렇게 주무셨던 분이신 것 같고, 아 보니까 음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가슴 아픈 거는 똑같다 그러거든요. 왜냐면은 주변 친구들이 너무 많대요. 주변 친구들이 너무 많은데 어, 어, 걔네가 막 되게 막, 막 밀고를 한대요. 뭐냐면, 야, 얘가 너 없을 때 이렇게 얘기했어. 너 있을 때, 너 없을 때 이렇게 얘기했어. 너, 너한테는 이렇게 얘기했어. 이런 식으로 이간질을 조금 살짝씩 한다라고 하거든요, 이 친구들이. 그래서 이게, 그래서 고군분투 카드가 나왔어요. 이간질들 때문에. 이 이간질들 때문에. 이 이간질이거든요. 이게 세 개가, 이 세 카드가 다 이간질 카드예요. 이간질 카드. 그래서 이 남자가 니를 보고 있지만 다른 데 보고 있진 않을까? 아니면은 뭐, 뭐, 이 남자가 진짜 괜찮은 남자인 것 같아. 아니야! 라고 이제 좀 가스라이팅하는 그런 여성분들 쪽에서 가스라이팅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하셔가지고 이 세 가지 이간질 카드가 나와서 좀 안 좋았던 것 같긴 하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니까, 아, 올해 초에 되게, 어, 조금, 조금 모질한 그런 느낌에서 중순에는 되게 안 좋은, 중순에 되게 안 좋거든요. 중순에 어디 놀러 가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이월 중순에는. 이월 중순 빼먹고, 그리고 또 이월 중순도 안 좋고 이월 후반도 안 좋아요. 그래서 초에 조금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좀 몰려져 있고요. 이제 만나더라도 이제 중순이랑 말은 조금 조금 안 좋은 면이 있다. 초에 나갈 거면 이월 초에 조금 다 데이트를 좀 나가줬으면 좋겠다라고 뜨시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두 분의 상황을 보니까요. 아, 두 분이 되게 이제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그냥 결혼이라기보다는 사귀어도 되는데도 이걸 되게 돌다리 두들겨 보듯이 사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되게 둘 다 아니면 남자분께서나 여자분께서나 둘 다, 둘 다거나 아니면 그분 중에 한 분이 되게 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어, 되게, 어, 신중하신 그런 성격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서로가 외롭기 싫다 보니까 외롭기 싫어서 만나는 것도 하기 싫은 거예요. 그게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사귐이다 보니까 그걸 하기 싫으니까 아예 그걸 하지 않는, 외로움을 달래지 않기 위해서 어, 외로움, 외롭지 않기 위해서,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사귀는 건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들 때문에 만약에 커플이 아니시라면은, 어, 커플이, 아, 커플이 되시지 않으신 그런 부분이신 거거든요. 말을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그러면은, 자, 세 번째, 오렌지색 카드, 아, 오렌지색 맞죠? 오렌지색 카드를 골라주신 분의 리딩을 좀 봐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그러면 이거 잠깐 좀 끝내고, 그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